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암호화폐 시장다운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마이너스 6% 정도가 빠지면서 다시 3만 불이 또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2,000불이 다시 무너지면서 마이너스 5%의 큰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XRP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5% 정도가 하락이 되면서 0.4달러 선이 무너졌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을 비롯한 많은 알트코인들이 큰 하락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29,800달러 선으로 이 횡보장의 박스권을 좀 돌파하나 싶었는데 다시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서 박스권 안으로 재진입을 한 상황이고요. 리플 역시 520원, 530원대까지 갔다가 현재는 504원으로 이제 500원대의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지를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리고 갈라도 이 하락 추세를 좀 벗어나나 싶었는데 아직은 이 하락 추세 속으로 들어온 건 아니지만 100원 선이 무너지면서 또 다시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는지 봐야 되는 상황까지 왔고요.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공포 탐욕 지수는 어제만 해도 17로 조금 상승을 했었는데 다시 4포인트 정도가 빠진 13포인트로 여전히 지금 극단적인 공포의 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나스닥도 지금 어제 같은 경우 0.72%가 좀 하락을 했어요. 다우존스 같은 경우도 0.54% 정도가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인 자산 시장에 지금 하락이 좀 나왔는데, 오늘 기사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비트코인이 다시 나스닥과 동행하면서 최근 90일 상관관계가 0.68을 상회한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전문가들이 두 자산의 동조화 현상이 심화될 것이라는 이런 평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나스닥과 탈동조화 현상을 보이던 비트코인이 다시 증시와 동행할 전망이다 라고 하면서 최근 90일 상관계수는 0.68을 상회하고 있다고 블룸버그가 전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 계수가 1에 가까울수록 두 자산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 지금 이 0.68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있어요. 보시면 이 비트코인하고 테크니까는 나스닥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020년 이후로 비트코인과 나스닥이 좀 동조화 현상을 보이는 게 좀 두드러졌죠. 과거에 비해서. 그래도 1이 완전히 같다라고 했을 때 이 0.5를 넘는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0.5도 넘어서면서 현재는 0.68 정도를 보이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꽤 상관관계가 높은 수준까지 지금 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현재 경제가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미 증시는 어떠한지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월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또 바이든이 아니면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이 어떤 정책을 펴는지를 우리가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다면은 이번 달부터 꽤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이벤트가 이번 달부터 시작이 돼요. 그게 여기에 나타나 있지만 미 연준 빅 스텝에 이어 양적 긴축 시작했다. 그러면서 연내 640조 원 회수라고 하면서 이번 달 6월부터 이 양적 긴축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몇 달 전에 이 양적 완화를 설명을 드리면서 연준이 어떻게 돈을 푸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국채를 발행을 하면 이 연준이 이 국채를 사들이면서 달러를 정부한테 주게 되고, 그런데 그 달러를 연준이 새로 발행을 해서 이렇게 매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국채뿐만 아니라 주택저당증권이라는 이 MBS와 또 회사채까지도 매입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제 이번에는 양적 완화가 아니라 양적 긴축을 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양적 긴축은 어떻게 하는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정부가 이렇게 국채를 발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연준이 현재 지금 국채를 갖고 있는 건데, 이 국채의 만기가 이 매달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국채의 만기가 도래되게 되면 만기가 됐으니까 그에 상응하는 돈을 연준에게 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연준은 그 받은 돈을 다시 재투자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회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중에 있었던 이 유동성이 연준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 돈을 다시 풀지 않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 시중에 풀려있던 돈들이 흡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만기 돌아오는 국채 MBS가 재투자하지 않는 방식으로 돈을 회수를 해서 8월까지는 매달 475억 불씩, 그 다음에 9월부터 12월까지는 950억 불씩 축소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제 6월달부터 해서 8월달까지 매달 475억 달러인데, 475억 달러면 얼마냐면 보시게 되면 475억 달러를 지금 현재 환율로 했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한 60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는 매달 8월 달까지 해서 60조 원씩 시중에 있는 돈을 흡수를 한 다음에, 그런데 9월 달부터는 475억 달러의 2배인 950억 달러를 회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2배 하면 거의 한 120조 정도 되는 금액을 또 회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과 영국, 캐나다도 함께 양적 긴축을 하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동성을 확 줄여나가겠다라는 것을 이번 달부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과거와는 정말 좀 규모도 크면서 속도도 매우 빠른 것입니다. 보면 여기에 지금 5배 커진 양적 긴축 규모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Fed가 사상 처음 QT, 그러니까 양적 긴축을 실시한 2017년에 비해서 속도도 빠르고 규모도 커졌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2016년 12월에 이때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고 1년 10개월 뒤에 다음에 10월 달에 양적 긴축을 했는데, 그러니까는 금리 인상하고 거의 2년 가까이 그 뒤에 이제 양적 긴축을 한 건데, 근데 이번에는 지금 금리 인상을 지난 3월에 했으니까는 이제 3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바로 양적 긴축을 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2017년도에 양적 긴축을 할 때는 처음에는 월 100억 달러씩 했다가 조금씩 늘려서 500억 달러까지 증가를 한 건데, 근데 지금은 처음부터 475억 달러씩 하고, 그리고 9월 이후로는 그 두 배인 950억 달러의 양적 긴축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지금 과거에 비해서 이 속도면이나 규모가 상당히 지금 큰 상황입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코로나 이후로 돈을 정말 엄청나게 찍어냈어요. 제가 전에도 M2 통화량의 그래프를 또 보여드렸잖아요. 그렇게 코로나 이후로 돈을 정말 미친 듯이 찍어냈기 때문에 이제 회수하는 것도 정말 과거와는 다르게 이렇게 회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긴박하게 통화 정책을 펼치는 이유가 바로 이 물가가 많이 상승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물가 잡으려다가 이제 경기 침체 오나라는 이런 우려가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금리는 이렇게 빅 스텝으로 0.5%씩 올린다고 하고, 또 거기에다가 시중에 있는 유동성은 계속 줄어들 것이라서 시장이 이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금부터 좀 면밀히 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렇게 이 미증시 나스닥과 또 상관계가 높기 때문에 더더욱 이런 경제 지표들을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좀 다행인 건 미국의 CPI와 PCE가 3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좀 정점을 찍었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 이 인플레이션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그 두 가지가 이 CPI와 이 PCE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연준에서 보는 거는 이 PCE인데 지난주인가요? 5월 말에 이제 4월 달에 PCE를 발표를 했는데 전달보다 0.3%포인트가 하락을 해가지고 이제 3월 이후로 좀 정점을 지났다라고 이제 평가를 좀 내리고 있어요. 근데 연준에서는 그냥 또 PCE가 아니라 근원 PCE라고 해가지고 식량과 에너지를 뺀, 그러니까 얘네들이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얘네들을 뺀 이 PCE 지수를 기준으로 보는데 그 PCE 지수가 4.9%가 나왔거든요. 근데 연준이 지금 목표로 하는 건 2%니까 그래도 현재 두 배 넘게 물가가 지금 높은 상황인데 CPI만 보더라도 현재 지금 8.3%니까 뭐 정점을 찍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지금 물가는 좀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나마 이렇게 미 인플레이션 정점 찍었다 해가지고 좀 인플레이션이 잡혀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한데, 그런데 또 이제 QT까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시장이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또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달부터가 정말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좀 비트코인으로 돌아와서 긍정적인 신호로 본다면 on-chain 지표를 제공하는 이 글래스노드에서 5년 이상의 휴면 상태인 비트코인이 445만 BTC로 지금 현재 최고치를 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것의 의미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장기 보유자 공급은 장기 투자자와 비트코인을 투기적 자산이 아닌 가치 저장소로 생각하고 있는 이들의 심리를 판단하는 가장 좋은 지표 중 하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좀 장기로 보고 계속 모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전 세계 시가총액 10위를 다시 탈환을 했습니다. 1위는 여전히 금이고 2위가 원래 애플이 2위였는데 최근에 이제 나스닥이 많이 빠지면서 거기에 따라서 애플도 좀 빠지니까는 이 사우디의 아람코가 2위를 지금 차지를 했어요. 그런데 보시게 되면 지금 시가총액이 거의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는 주가가 조금 오르고 하면은 어젠가 엊그제는 또 다시 애플이 또 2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2위는 계속 그날그날의 주가에 따라서 변동이 되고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의 알파벳, 그 다음에 아마존, 그 다음에 7위에 이제 은이 있고, 그 밑으로 테슬라와 그 밑에 이제 버크셔가 이렇게 있고, 그 밑에 10위에 이제 비트코인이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이 비트코인이 금의 위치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분도 계신데, 일단 뭐 금은 그렇다 치더라도 은부터 잡으려면은 지금의 시가총액에서 2배가 넘는 상승이 있어야 됩니다. 뭐 지금 거의 한 4천만 원 정도 치면은 뭐 8천만 원이면은 뭐 작년만 해도 8천만 원대까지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은의 시총을 넘어서는 것은 뭐 그리 어렵지 않다고 보여져요. 네. 꼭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자산 시장이 지금 현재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또 끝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이든 뭐 국내 주식시장이든 미국의 주식시장이든 지금은 좀 긴 안목으로 지켜봐야 되는 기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세운 투자 원칙에 따라서 어느 정도 가격이 떨어질 때 죽겠다라고 하는 그런 투자 원칙으로 이 기간을 버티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도 이 시장에서 투자를 하면서 많이 배우고 있는데 욕심이 가장 큰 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또 바닥에서 잡겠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욕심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 원칙을 세우고 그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